자, 이제 막바지 합시다. 봅시다. 여기 100 몇 쪽이야? 175쪽 몇 번?
175쪽이요? 아, 맞네, 맞네, 맞네.
네.
175쪽. 처음 한번 해볼까?
1057번이요. 예.
예.
6조 풀고 나온 거 이런 거 같이 해보면 됩니다. 1057번.
그럽시다.
그럽시다.
자, 원이 두 원이 있어 없어?
두 원.
있네요.
만나죠, 두 점에서.
네.
예.
쭉 공통면을 연장했습니다. 이 위에서 뭐야? 접선을 끄면 공식 기억납니까?
네.
기억나죠?
이 두 접선의 길이는 어떻다?
또 같다.
같아요.
같다 그랬죠. 그래서 얘가 2니까 y도 얼마입니까? 여기 y인데 y도 얼마?
이죠.
2가 된다. 그 다음 뭐 구하랬습니까?
네, X를 구하라 했습니다.
요 길이가 1이라 그랬네.
X요.
네.
네.
그때 요 길이 x 구하라. 그러면 뭐야?
아,
접선과 활선의 비례가면 쓰면 돼? 안 돼?
네.
맞습니다.
2의 제곱은 2의 제곱은 1 곱하기 몽땅 1은
4는 X
4는 1 곱하기 1
곱하나 마니까 1 플러스 뭐야 이거?
1 플러스 X
플러스 X.
는 3 이렇게
3. 그럼 답은 5.
둘이 더하면 5 이렇게. 너무 간단하죠.
너무 간단해요.
자, 그런데 거기 여러분 159를 보면은 58번 볼까?
1059입니다. 네, 1058, 오케이.
이거 재밌네. 1058번 두 개를 해야 되네.
네.
두 개를. 원이 있고 두 점에서 만난 원이 있고 공통면을 연장하고 여기서 활선 걷죠. 얘는 두 활선이지. 맞아 맞아. 얘는 접선이고 맞나?
예.
네.
두 번 쓰는 거야. 접선과 활선의 비례하고 그 다음에 이게 두 활선의 비례관계 뭐 이렇게 하라면 어디로 봐야 되겠네요.
네. 네.
여기 얼마입니까? 6이죠.
네.
그 다음에 9.
음.
여기 x 구하래.
1005.
여기 얼마? 4.
아, 쉽네요.
근데 4는 왜 줬지? 낚으려고 줬나?
아, 아마도 그럴 것 같은데요.
PA 플러스 CD.
어? CD가 어디 있어? 아, 낚으려고 아니네.
CD 저 밑에.
두 개 같이 구해야 되네. Y.
네, 맞아요.
합니다. 오른쪽 원에서 뭐야? 접선과 활선의 비례관계 돼, 안 돼?
네.
6의 제곱 36은 4 곱하기 몽땅 4 플러스 y 4, 9, 30이니까 y를 얼마?
36은
5. 그죠?
5요.
그 다음에
한 번 더요.
결국은 두 활선의 비례관계인데 이것 곱하기 몽땅이 뭐였어? 36이지. 맞아 맞아.
네.
얘 곱하기 몽땅이 36이잖아. 그래서 36은 왼쪽 활선에서 x 곱하기 뭐?
X 곱하기
X 곱하기
몽땅 x 플러스 9가 되겠네.
X 플러스 9.
그죠?
네.
전개하면은 x제곱 플러스 9x 이항하면 마이너스 36은 0. 9 뭐 있나 이거 9.
12, 3.
12, 3?
Very good. 이거 많이 했습니다.
와, 이제 선생님보다 저희가 더 잘 찾죠?
X가 얼마입니까? 양수니까 3이 되겠습니다.
3이요.
둘이 합하면은 8입니까? 자, 59번 여러분이 의외로 많이 틀립니다.
그렇군요.
왜 그러냐면은 요거는 딱 보이는데, 접선처럼 딱 보이는데, 그놈은 이 공통 얘가 외접선입니다.
네. 보이지 않아요.
외접선인데 이 눈에 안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 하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또 하게 되네. 원이 있고
아, 쉬운데요, 이거 쌤? 답 3번 아니에요?
여기서 요렇게 공통 외접선이라고 합니다. 이 접선. 접선. 여기서 이렇게 껐어, 안 껐어?
껐어요.
쌤, 답 3번이죠?
예. 예.
딱 보면 알죠?
뭘 구하랬습니까?
네?
PA 구하래, PA.
선생님, 제가 말해봐도 돼요?
얘가 얼마야? 20.
아,
요 PA가 뭐랬어? 요거 X라고 하면 돼, 안 돼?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얼마입니까? 21이죠. 그러면은 자 봐라.
네.
얘 접선이죠? 맞아, 안 맞아?
네.
맞나? 그러면 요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몽땅. 얘도 마찬가지. 요거 접선과 할선의 비교. 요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몽땅이니까 얘 둘이 같아, 안 같아?
네.
이 같은 것만 알면 쉬워요. 근데 이 그림에서 같은 게 딱 중간중간 안 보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얼마입니까? 얘가 반땡이니까 얼마야? 10이죠, 10.
네.
그대로 접선과.
100은
그래서 10제곱 100원 x 곱하기 뭐야?
21 더하기 X. 그럼 당연히 25랑 4밖에 없잖아요.
진짜네? x는 얼마? 양수 x는 4라고. 아시겠습니까?
네.
그 다음 자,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쵸.
예, 한 개만 풀면 끝이네, 이제. 60번.
이제 3학년 2학기 끝이다.
자, 두 원이 외접하고 있습니다. 바깥으로 두 점이 맞는 걸 외접이라 그래요. 참고로. 여기서 공통 접선을 껐습니다. 연장해서 두 활선을 껐습니다. 그건 뭡니까? 예. 이거 보면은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몽땅 맞지? 또 얘 제곱은 이거 곱하기 몽땅, 이거 가운데 걸 쏙 빼면 뭐야? 이거 곱하기 몽땅. 두 활선의 비례처럼 생각이 돼, 안 돼? 맞나?
네.
그래서 얘가 7, 그죠? 얘가 얼마? 9, 그다음
음.
8. 다 구하라 그랬네. 8도 구하고 얘 얼마?
Y.
y도 구하고 얘 뭐?
음.
X.
X 곱하기 y 구하라. 합니다. 시작. x제곱 얼마? 왼쪽 원에서 뭡니까? 접선과 활선의 비교 9 곱하기 얼마?
9 곱하기 16.
그래서 이거 얼마야?
은 8 곱하기, 아, 뭔데?
얘가
144.
144네요.
양수 x는 얼마? 12가 되겠죠.
112요.
자, 그래서 다시 보면 얼마야? 9 곱하기 요 놈이 누구하고 똑같아?
8, 8 곱하기 8 더하기 y.
8 곱하기 몽땅 8 더하기 y니까.
64 더하기 8y.
9 남 8 남으면 얼마 남아? 2 남으니까 2, 9, 18이지.
10이다, 10, 10이다.
Y는 10 되겠네. 둘이 곱하면 120.
둘 곱하면 20.
자, 이렇게 해서 다 끝냈죠.
네.
그러면은 안 해본 것만, 자, 했는데도 조금 더 필요한 것만 해봅시다. 거기 66번 학교시험 프리뷰에서 66번.
66번. 선생님 막상 헤어지려니까 아쉬워요.
자, 봅시다.
네.
자, 얘는 접선을 딱 보면은 뭐 접편 정리가 생각이 나야 되겠네. 삼각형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내접원이 있죠. 내접원을 그었습니다. 그때 이 접점을 연결해서 삼각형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얘가 56도, 그 다음에 얘가 63도. 그 다음 요거 x 구하랬습니까? 뭐 또 y도 있네. 다른 말은 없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x를 뭘 구하려면 뭐부터 뭘 구할 수 있나? 자, 접편 정리. 접선과 접선과 현을 각이니까 요 각은 누구하고 똑같아요? 요 선의 호에다 원주가 같아 안 같아?
네.
5.
X입니다. 그런데 현의 길이 같아요 안 같아요? 아예 접선의 길이 같죠?
네.
얘도 x가 되니까, 그죠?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자, 180, 56 빼면 얼마야?
124.
124,
나누기 하면은
62.
12도요.
62도가 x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x가 62도면은 y를 요거 62로 쓰자. 그럼 얘가 나와요 안 나와요? 얘를 합하면 125도네, 그죠?
나옵니다.
네.
125도니까 180, 120 빼면은
네, 55도?
55도가 되겠네요, 그죠? 얘가 55도입니다. 뭐 중심값 해도 되는데 그러지 말고 그냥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요 각이 얼마?
그럼 끝난 거 아닌가?
요 각이 55도잖아.
네.
접편정리에서, 그지? 얘도 몇 도? 이등변상이 55도.
55도.
110도니까 y는
70도.
70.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요 중심각 해도 됩니다. 원주각이 원래 중심각이 몇 도야? 두 배니까 110도죠. 이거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접선이니까 얘들이 합해서 180도니까 얘는 몇 도? 70도. 뭐 이렇게 예전에 처음에 배웠던 거, 원과 직선에 배웠던 거 써도 되고.
볼.
색전은 62도. 합하면 얼마야? 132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입니다.
중요라고 되는 거 한번 해볼까? 중요? 중요 한번 해봅시다.
그럴까요?
여기 1070번. 뭐 땀에 중요한가? 보자.
깜짝이야.
<laughs> 뭐 땀에 중요한가?
아니.
1070번. 뭐 땀시?
아, 진짜.
자, <laughs> 좀 썰렁합니까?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게 참 좀 삐져나와가지고 좀 지울게 이거. 자, 반지름이 있습니다. 반원이 있습니다. 이렇게 중심이 있고.
계란 먹고 싶다.
갑자기?
자, 여기서 현을 하나 긋는데, 현 하나 긋네요.
손을 하나 그었는데.
피자가 됐어요.
여기다 또 하나 껐네요. 어떻게 껐어? 이렇게 껐더니 우연하게도 둘이가 똑같다 그랬습니다.
이건 쉬운데?
얘는 6이고 얘는 8이고.
네.
그때 뭐 보였습니까?
반지름이요.
얘가 반지름이잖아.
네.
그럼 얘를 연장을 좀 해야 돼. 왜냐면 이 현의 비례관계 쓰면 돼, 안 돼?
쓰면 되죠.
쭉 연장해 봅시다. 그러면 나는 이걸 R 할래. 귀찮아. R이 반지름 아닙니다. 그럼 얘 R 맞아, 안 맞아? 그럼 여기가 반지름 2R이지. 얘도 2R 맞아, 안 맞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R이 답이 아니고 뭡니까? 여기서
2R.
2R이 답이죠.
2R이 답입니까? 그래서 현의 비례관계가 얼마입니까? 6, 8은
48.
48.
R 곱하기 3R이네. 그죠?
네.
3 나누면 16이니까 R 제곱이니까 R 얼마? 4. 그래서 4번 얼마? 8. 이렇게 되겠네요. 아, 하고 보니까 별로 안 어렵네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좀 못할 것 같은 72번. 자, 요거 72번.
음.
아유.
다 좋네. 자, 얘 원이 지금 동시에 내접한다 그러죠. 원이 하나 있고 여기서 안에서 접하죠. 내접한다. 이런 원이 있는데 여기서 접선을 껐습니다.
바퀴 한 점에서 작은 원에 접하는 접선을 그었습니다. 재밌죠? 하지만 옛날에 이게 참 유명한 문제가 하나 뭔가 있었는데, 예, 각도 문제로서 유명한 놈이 있었는데
아, 진짜요?
그렇군요.
이 책은 그게 소개가 안 되어 있네. 어쨌든 간에 얘 8입니다. 8. 이 접선의 길이가 8이고 뭐 구하랬어? QB가 있어.
AQ의 길이.
AQ요.
얘 이 접점에서까지가 얼마나 그랬어?
4요.
8, 아, 4.
4고 뭐 구했습니까?
그 앞에 있는 거.
요거 구하래. 요거 X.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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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거요.
그러면 얘는 모르잖아.
네.
네?
쌤, 저기 빈칸이랑 X까지가 8이죠?
응?
네, 그쵸. 그러니까 저기 X 저기부터 해가지고 몇 개까지 X까지가 8이잖아요.
X까지가 8이잖아요.
한 점에서.
네네네네.
네.
그러면 PA를 8-X로 두면 안 돼요?
이게 어우, A 똑같죠 이게, 그지?
예, 예, 예.
그러니까 얘 8이니까 얘는.
8-X.
네.
근데 아 X 구하라 그랬죠?
네.
그럼 뭐 끝났네.
네.
자, 접선과 활선의 비리, 큰 원에서 접선과 활선의 비리 쓰면 돼요, 안 돼요? 제곱하면 얼마?
됩니다.
64요.
64는 전체는 얼마입니까? 12네?
네.
기네, 길어.
뭐야, 이거 12면은 이 나눠지나 12의 배수만
4, 6,
야, 4 나누면 얼마야? 16. 안 나눠지네. 3, 8, 24
어, 어, 어.
4.
마이너스 3x.
답 나옵니다.
3x는 얼마입니까? 8?
3분의 8이요.
3분의 8 되겠네.
답 있습니다, 쌤.
있습니까?
예.
네.
예, 한번. 자, 그 다음에 73번.
33번.
이런 걸 좀 풀어야 되는데 내가 다 풀어주네.
그럼 끝인가요?
괜찮아요.
자, PT의 길이 구하라.
시험 잘 보겠어.
얘는 또 뭐가 보입니까?
이건 각도가 보이네요.
예, 그 다음에
그리고 지름이 보입니다.
예, 맞습니다. 지름.
지름이요.
1순위죠, 1순위.
네.
지름도 있고, 각도, 특수각도 주어졌고,
아, 그럼 지름을 먼저 봐야 되는 겁니까?
그 보이죠? 지름에 대한 원주가 90도라는 걸 이용해야 되겠죠.
아하.
지름이 6이라 그랬네요. 그죠?
네.
네.
그 다음에 뭐 구했습니까? X, BT 구하래.
PT요.
이 접점에서 연결했는데 얘가 30도죠. 아, 그럼 얘 지름의 원주가 90도네. 딱 이거 연결하고 싶어, 안 하고 싶어?
하고 싶습니다.
직각이 됩니다. 얘가 60도. 특수각이죠.
네.
1대1이니까 얘가 얼마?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예.
그러면은 자, 여기서는 뭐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묻는다면은 접선과 활선의 비례가 쓰려면은 랄랄랄랄랄 얘하고 저편정 얘 30도 맞아 안 맞아?
30도요. 맞아요.
얘들이 합해서 60도지.
네.
얘도 얼마입니까? 합해서 64, 얘도 30. 이등변 삼각형이네.
30도요.
어, 어.
그래서 무엇을 아, 이 문제 좋네. 얘가 뭘 알아야 됩니까?
끝났네.
나?
얘가 똑같잖아. 3이, 여기 3이죠. 그래서 얘가 3인 걸 알아야 될 수 있다.
그럼 바로 옆에도 3.
네.
어, 그럼 이제 끝났다.
그래서 얘 둘이 똑같다는 것을 아셔야 되겠네.
할 수 있네요.
그죠?
네.
그러면은 x제곱은 3 곱하기
이제 그거 하면 되겠다.
제곱은
몽땅 3, 9.
9, 27,
그래서 x는 3 루트 3.
3.
이렇게.
쌤, 근데요, 있잖아요.
네.
저것도 이등변이네요. 그럼 PT랑 TA.
아, 맞네.
30도, 30도니까 이등변이잖아요.
삼각형 APT는 이등변 삼각형이네요, 또.
그냥 그렇게 끝이네. 이거 하면 그냥 끝이네.
네.
그니까요.
네, 그렇게 해도 되겠네. 자, 74번 아까 했죠?
네, 했습니다.
뭘 알아야 된다?
네?
이 그림에서는 very good.
TP랑 PT 그게 같다는 거.
같다는
그러면 한 개를 x라 놓고 그래서 x를 두 배 하면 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아, 요거 비슷한 거 1077번.
1007이라는 줄 알았다.
1077.
어? 이건 굉장히 좋은 문제 같습니다, 선생님.
그래 보이죠?
네.
원이 있고. 자, 시간이 애매하네. 다 끝낼 수 있나?
누구세요, 응, 민지 동무.
자, 접선을 껐죠.
네.
여기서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했는데 이 두 각이 똑같다 그랬죠.
예.
현을 껐습니다. 접편에 쓰고 싶죠? 접선을 껐으니까 얘가 5라 그랬죠.
네.
그때 얘는 5 루트 3이라 그래요.
아,
그럼 1대 루트 3인데 AB의 길이 구하라.
AB 나왔잖아요.
나왔습니까?
X10입니다.
맞습니다. 아, 근데 뭐를
근데 그거에도 나와. 피타고라스 정리해도 돼, 나와.
음.
AB?
그리고 삼각비로 풀어도 되고.
자, 또 어떻게 해서 그렇게 나옵니까?
죄송합니다.
영.
아, 접편이 쓰면 이거하고 이거 같아 안 같아?
같습니다.
네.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짜잔.
아휴, 힘드네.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직각인 걸 증명하면 안 되나?
뭐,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그 다음에 이거 생각보다 어렵네.
자, 5루트 3, 아, 이거 닮음을 이용해야 되나?
그럴 것 같기도
그죠?
아, 아닌 것 같은데.
닮음이 있나?
굳이?
있네. 이게 봐라.
요거랑 저거랑.
동글동글 요거 그지?
네, 동글동글 저거.
아, 그럼 얘 이등변 삼각형이네. 같으니까 그지? 얘도 얼마야?
루트 3.
아, 끝났네. 그냥 접선 알선해도 돼, 안 돼? 닮음 해도 되고. 얘 접선 알선해도 되네.
그니까요.
그럼 시작 제곱하면 얼마야? 25,
75, 75,
75요.
75는
25. 아, 5 곱하기 뭔데?
75는 5.
나누면 얼마야?
3이네.
이거 얼마야? 15야?
예.
맞네.
섹스는 얼마?
10.
이렇게.
맞네. 근데 잘못 풀었다.
시간이 좀 애매하네. 우리 몇 분부터 시작했지?
저희요? 6시 20분이요.
20분?
구라예요. 25분.
10.
애매하네, 시간이. 잘리면 안 되는데. 자, 그러면은 봅시다.
빨리 풉시다.
거기 78번. 자, 마지막 세 문제.
네.
아, 이거 다 풀어.
그냥 끝내비자.
네.
끝캠 뒤에.
예, 끝내버리자. 자, 원이 있습니다.
2,
여기에 접선 그렸고, 접점에서 삼각형을 그렸죠.
2.
네.
삼각형을 그리고, 그 다음
각도가 있고.
얘가 60도고 저편 직리니까 뭡니까? 얘도 60도 맞죠?
네.
했고, 근데 뭐가 4루트 3이야?
그리고 4루트 3이고. 저거.
아, 요 길이가
60도랑 접해 있는 선.
4루트 3이다. 반지름 길이 구하랬네.
네.
오케이. 할 수 있다.
뭐 이 끝이야.
네.
그렇네요.
그럼 반지름이 뭐 그려야 될 거 아니야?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이 그림에서.
반지름 하나를 그려야 되지 않을까요?
중심을 찍읍시다. 오케이?
찍혀 있어요.
아, 있습니까?
찍혀져 있어요.
네.
예.
이렇게 연결하고 왠지 이렇게 연결하면 얘가 몇 도입니까?
조금 위로. 왠지 120도.
중심각이니까 왠지가 아니고 중심각이니까 120도입니다.
120도. 왠지.
알겠어요.
됐네. 됐네. 얘 이등분 하자. 수선 끄면 어찌 되나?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반땡이 돼, 안 돼? 그럼 얘 몇 도 됩니까?
됩니다.
네.
60도요.
60도네. 근데 반땡이가 요 둘이 같아지죠? 그래서 2루트 3이네.
네.
그러면 60도에 대각 2루트 3이 얘 30도짜리 얼마야? 요 루트 3, 2네 2, 그지?
우와.
이때 2대 루트 3이니까 얘 4네. 그래서 반지름은 얼마?
우와.
4가 되겠네요.
우와.
아,
있습니까?
네.
1번입니다. 자, 79번.
이거 생각도 못했다.
이거 했는데 그 문제인가 아닌가 한번 봅시다. 이거 기억나십니까?
이거 했었잖아요.
원이 요로, 예.
X 해가지고 옆으로 하고 오른쪽으로 하고.
왠지 알 것 같은데요.
왜? 그렇죠, 그렇죠. 오, 좋으시네요. 잘 기억하시네.
나 그래도 좀 기억 많이 한다.
자, 중심이 여기 있고, 또 중심이 여기 있고, 쭉 연장했습니다.
나에게 감동.
여기 5라 그랬죠?
예.
네.
그래서 공통이 껐어, 안 껐어?
어, 그어져 있어요.
꺼야죠. 아, 꺼졌네요. 꺼져 있네요.
그리고 여기가 얼마입니까?
8이요. 난 7이요.
얘가 7입니다.
8이.
그때 뭐 그랬습니까?
요거 x 구하랬죠.
PB의 길이 구할.
자, 그러면은 우리가 공식이 뭡니까 여기서? 보세요.
예.
여기 공통에서 여기서 왼쪽 원을 생각하면은 이거 곱하기 할 수 현의 비례가 이거 곱하기 요거 곱하기 요거지.
네. 네.
네.
그다음 오른쪽 원에서는 뭡니까? 넌 이거 곱하기 이거 되죠.
그거요.
네.
그러면 얘가 x는 반지름이 5니까 얘는 얼마입니까? 아, 요 전체 길이는 얼마야? X 곱하기 전체 요거는 10 빼기 x잖아. 맞아, 맞아.
네.
네.
맞나?
오.
아,
자, 그 다음에 어차피 얘 해네. 그럼 얘는 얼마? 5 빼기 x잖아. 맞아, 맞아.
예.
네.
그러면은 이거 곱하기 몽땅이죠. 아! 죄송합니다.
음,
틀렸습니다. 5 빼기 x가 아니고 여기죠, 이거. 이거 곱하기 요거는 이거 곱하기 몽땅이잖아.
네.
하마터면 실수할 뻔했습니다. 어?
음.
그럼 그냥 X 아님?
그럼 얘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모르겠네.
아, 저게 8이네?
아, 1이다. 쌤 1이죠. 그러면 8에서 7 빼는 거잖아요.
그거 왜 이립니까? 요까지가 5잖아.
음.
8에서 7 뺀다고?
아니, 7이 반지름 쌤 봐봐요.
쌤, 저,
맞네. 아, 이 반지름이네, 그지?
역시 난 천재.
네.
여기 요만큼이 가면 1이야?
예.
네.
그러면 얘는 여기 5잖아.
네.
1 빼면 4, 여기 4지.
네. 4요.
4 빼기 x네. 오, 그죠? 얘가 좀 그림이 좀 그렇게 돼 있네. 다음에 몽땅은 요거는
14.
7에서 잠깐만. 아, 순간적으로 헷갈린다. 그죠? 그림이.
1에
여기도 괜히 있으니까 막 좀 헷갈리네요. 얘가 얼마입니까?
4 마이너스 x.
그러면은 요까지가 그냥 간단 단순히 생각하면 요까지가 7이죠. 7. 7 빼기 4 마이너스 x. 또 x 빼야 되죠.
네.
잠깐, 맞나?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야?
어.
저도 모르겠어요, 선생님 말.
나도 모르겠다. 아, 그럴 필요 없네. 에이, 멍충이다, 그지?
그러게요.
이 전체가 얼마입니까? 지름이
어디서 어디까지요?
14잖아.
네.
아니, 요걸 해야 되잖아.
아, 네, 아, 네네네.
그러면 지름에서 전체에서 요거 빼면 돼, 안 돼?
네.
제가 아까 그 말 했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못 알아들었나 보네.
14 마이너스 4.
그래서 얼마입니까?
네, 그거예요. 10 플러스 x.
맞습니까?
아이고, 어려워라.
좀 복잡했네요, 그림이. 자, 그러면은 얘가 10x 빼기 x제곱은 얘가 얼마? 마이너스 x제곱 없어지겠네. 4x 마이너스 6x 플러스 40 없어지고 16x가 얼마입니까? 40 x는 16분의 40. 4로 나누면은 4분의 10
2분의 5.
맞나? 예, 맞습니다. 그림이 조금 복잡했을 뿐이다, 그죠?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예?
자, 80번 별표 치세요. 역시 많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유명한 문제입니다.
도형은 좀 이렇게 본 느낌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문제 딱 봤을 때, 아, 이거 이제 그렇게 안 되면은
알지? 이것도 안다, 이것도 안다.
좀
AP랑 AO 다시 똑같은 거잖아요.
음.
아닌가? 맞죠?
보통은 이제 반원을 줍니다. 원을 다 줬죠.
그래요?
여기는 반원을 주는데 반만 그릴게요. 작은 원의 지름이 큰 원의 반지름하고 같죠?
예.
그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서 접합니다. 자, 그때 여기서 접선을 그었죠.
음.
이게 작은 원의 중심입니다. 문제는 뭐 PQ가 죠 PQ.
네.
여기 접점이고 X가 있습니다. 합니다. 중심하고 접점하고 여기랑 90도 맞아 안 맞아?
네.
여기 지름 맞아 안 맞아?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자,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몇 도야? 얘도 90도입니다.
네.
그래서 이 둘이가 평행하다는 것만 알면 끝납니다.
우와.
알겠습니까?
네.
얘가 얼마? 3 루트 2죠.
네.
네.
다음 뭐 구하랬습니까?
PQ 저거 X.
PQ요.
다른 거 하나도 없나?
음.
음,
여기서 반지름은 모르죠?
네.
네.
얘 R, 얘도 얼마?
R.
그러면 여기가 여기가 큰 원의 뭐야? 중심이니까 얘는 얼마?
R.
됐습니까?
아, 맞네.
근데 실제 길이를 알고 있는 게 누굽니까? 얘밖에 모르죠.
네.
그래서 기억납니까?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삼각형의 평행선과 뭐야?
평행선 정리?
예.
요거네, 요거네, 요거.
삼각형에서의 평행한 선분의 길이비.
네.
쌤, 근데요, 첫 번째 그 평행한 거 있잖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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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게 어리잖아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아, 예, 근데 이건 상관없습니다.
그래요?
얘 X 구하랬으니까. 그러면 끝났네. 이거 대 이거 평행하면 뭐야?
밑에 거, 맨 밑에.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겁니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래서 3루트. 그래서 2학년 게 나오니까 조금 3대 1입니까?
그래도 우리는 1학년 때 2학년이라 써야지.
3x는 3루트니까 x는 아시겠습니까? 이거 문제 많이
그럼 X는 루트 2.
네.
나옵니다. 예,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끝. 안녕히 가세요. 이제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안녕.
3학년 끝.
고등학교 2학년에서 만나요.
바이.